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의 코인은 에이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에이다 호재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홀더시라면 탈출 전략이 될 수 있겠고요. 새로 진입하신 분들은 미리 축하드립니다. 잘 찾아오셨어요. 그럼 저처럼 정보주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실전 매매 내역과 간략한 시황 브리핑 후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마이너스 계좌 보시면서 요즘 장이 안 좋아서 그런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지금 누군가에게는 이런 장을 오히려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저희에게 정말 선물 같은 한 주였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마스크 네트워크, 제가 삼월 십사일에 사천백오십 원에서 사천삼백 원 사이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현재 기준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이고요. 또 다른 한 종목 스택스, 이 스택스 정말 영상에서 계속해서 대놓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종목 또한 삼월 십사일 천이십 원에서 천백 원 사이 진입 타점 잡아드리고 이 종목 또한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시장의 흐름 먼저 파악해야 하고 이 고래나 세력들이 사용하는 업계에서 암암리에 도는 이 특급 정보, 비공식 호재를 알게 되면은 무조건 이렇게 수익 난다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많은 개미 투자자분들이 한동안 이어진 조정장 속에서 또다시 고점에 가까운 지점에 물리셔서 이 대응 방법을 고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같은 장에서는 이 마이너스가 심한 계좌라면은 물타기 무조건 하셔야 하는 시점이고요. 그동안 혹시 코인을 떠났다가 다시 비트코인도 오르고 다시 시작하시려는 상황이라면은 조정 국면에서 이 신규 진입을 노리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신규 진입할 종목은 도대체 무엇을 바탕으로 선정하냐? 이 정답은 이 정보입니다. 네이버나 텔레그램에서 얻는 그런 모두가 다 아는 정보 말고 업계 사람들만 암암리에 아는 히든 루트를 통해서 이 비공식적으로 입수하는 정말로 이렇게 돈이 되는 이 진짜 정보, 이 정보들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합니다. 여러분, 엠엠이라고 아시나요? 마켓 메이커, 즉 시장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 오직 업계 사람들만 아는 히든 루트 통해서 입수하는 아직 세상에 내보내지 않은 이 특급 호재 정보들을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이 좋은 타점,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제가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께 스택스, 마스크 네트워크의 급등 타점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일매일 나오는 급등 단타 정보까지 함께 공유해드리는 이 카톡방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톡방에 아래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영상 끝나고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시황 지금부터 간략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삼월 이십삼일 에프오엠씨 발표를 앞두고 특별히 그 전에 주목해야 할 만한 경제 지표는 없습니다. 현재 에프오엠씨의 발표를 기다리면서 이번 주는 증시보다는 코인 시장의 정세적 흐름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현재 코인 시장의 재밌는 관전 포인트 세 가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미증시는 유비에스와 씨에스의 합병 안도감으로 일제히 소폭 반등을 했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동안 너무 반등을 많이 해서 조정으로 해석해 볼 수도 있고, 이 나스닥과의 디커플링 현상에 대한 관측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가운데 흥미로운 사실은 지금 이러한 사실이 이전 강세장, 즉 불장의 초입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다는 점이에요. 두 번째로 이더리움 상하이 하드포크 날짜가 이 사월 십이일로 확정이 된 가운데 국내 시간 기준 오후 일곱 시 이십칠 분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발표할 예정인데요. 당초 예정되었던 삼월 말이 아닌 사월 달로 연기가 됨으로써 현재 관련 있는 종목들, 레이어 원 코인들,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투 코인들, 그리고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지 기타 등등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이 종목들, 이 종목들의 차트 시나리오가 이번 주 예정된 에프오엠씨 등 큰 일정들의 영향을 받아 변화될 수 있는데, 그런데 제가 누누이 항상 말씀드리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무조건 선반영된다. 혹시나 지금 이 소식을 이제서야 듣고 관련주를 사신다면은 종목 선정에 신중하셔야 합니다. 이미 이 세력들은 이 대중들이 이 확신을 가지기 전에 매체의 관심 및 이슈화 시켜두고 많이들 매도를 하고 이미 떠난 상황입니다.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이 이미 세력들이 털고 나왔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아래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종목 진단 무료로 해드릴 테니 필히 받아보세요. 세 번째로는 이 중국 시장과 중국의 코인들의 역습인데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조셉 영이 이번 비트코인 랠리는 아시아가 주도한 게 아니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사실 현재 지금 기점 이 한국과 중국의 거래량이 매우 적은 편이었다는 거예요. 한국의 경우는 지난 팔 개월간 거래량이 육십 퍼센트가 감소를 했고, 중국의 경우는 중국 정부가 이제 코인 시장을 개방해가고 있는 단계다 보니 아직 서로 이 눈치 싸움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아직 이렇게 눈치 싸움 중인데 코인 시장은 일월부터 회복세를 띈 순환 랠리가 나와주고 있고, 거긴 이렇게 중국 코인들이 항상 대거 포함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만약 아시아 시장이 제대로 깨어나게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 안에는 굉장히 큰 변혁이 일어날 것이고, 그 선봉대엔 이 홍콩 시장의 라이센스를 목전에 둔 이 후오비의 저스틴 선, 그리고 시장 점유율 팔십육 퍼센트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그리고 이들의 배후는 중국의 수장인 시진핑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이러한 코인 시장 정세 인지하고 계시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마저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국내 가상자산 실태조사에 대한 보도자료가 금융위원회에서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가상자산에 대한 규모의 흐름이 정확하게 나와 있으며 향후 국내 코인 시장의 전망에 대해 예측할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지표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어떻게 어떤 관점으로 해석하느냐에 따라 당장 이 분기 암호화폐 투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필요한 내용들만 간략 정리한 요약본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영상 끝나면은 직접 답장 드리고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이다는 중반기 그리고 하반기에 엄청난 랠리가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유가 아직 한국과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 시장이 코인 시장에서 깨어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번 비트코인의 상승 랠리가 한국, 중국이 주도한 게 아니라는 결과가 나오면서 아직 가장 큰 선물이 아직 개봉되지 않았다. 코스 요리의 메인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라는 이런 해외 반응들이 속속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말이 뭐냐, 상승장을 주도한 줄 알았던 중국 코인들이 아직 제대로 출발도 안 한 거였고, 이 중국과 홍콩의 코인 시장 개방과 이 바이낸스의 한국 시장, 이 고팍스 인수를 통한 한국 시장 진출, 이 리플이 에스이씨와 소송 판결 이후 본사 이전 중에 한국도 고려하고 있다는 점 등 이 에이다의 호재로 지금 사용될 세력들이 지금 킵해놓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지금 보시면 이 에이다 상단에 보이시는 종목 중에서 아시아 시장 활력과 함께 이 업비트에서 급등 나올 종목 추가적으로 확보 매수 지점 해놨습니다. 에이다와 함께 이 종목 중에 두 가지 가지고 함께 순환 랠리를 가져가신다면은 사월에 여러분의 통장 달달할 겁니다. 향후 제가 빠른 공시 전망 정리해서 여기 옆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 공시방에 공유해드릴 예정이고, 이 종목들 급등 나올 종목 두 가지 정확한 매수 시기, 만약에 물려 계시다면은 추매 타이밍이 나올 그 시점 제가 함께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남들이 다 이렇게 돈 벌던 일, 삼월에 돈 못 버셨다면 기관이나 세력들이 사용하는 이 돈이 되는 진짜 정보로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